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일 절과 사 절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십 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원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오백칠십 쪽에 있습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셔서 엘리사가 기적들을 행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엘리사가 제자의 쇠도끼를 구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엘리사에게 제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참 귀한 때에, 선지자의 삶이 그렇게 쉽지 않았던 그때에 자신들의 생업들을 내려놓고 엘리사에게 나와 앞으로 선지자로서 살겠습니다 하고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은 참으로 감사했던 일입니다. 한두 명이 그렇게 예, 예, 엘리사와 함께 살면서 배우기를 시작했는데 그 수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점점 늘어나게 되면서 같이 어, 살면서 배우는 것이 점점 쉬운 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엘리사의 집에서 모든 사람이 함께 사는 것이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거할 처소를 따로 짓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요단강 근처에 가서 그들이 나무를 구해오기로 합니다. 그때에 어, 엘리사에게도 요청합니다. 어, 선생님도 같이 가셔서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좀 보시고 도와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엘리사도 흔쾌히 같이 그 제자들과 함께 요단강 근처로 가서 나무를 구하는 것들을 하지요. 그런데 한 사람이 열심히 나무질을 하다가 빌려온 도끼를 빠뜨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노차, 놀라서 외쳐 말합니다. 아이고 선생님 어떡합니까? 저 도끼 빌려온 것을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이 도끼는 굉장히 귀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갖고 있지 않은 것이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 사람이 특별히 사정을 말하고 빌려온 것일 텐데 그것을 빠뜨리고 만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철을 다루는 데에 익숙한 나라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종종 철을 잘 다루던 주요 이방 나라들과 비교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블레셋이 그런 나라였죠. 그러니 이스라엘은 철을 구하거나 또한 쓰던 철을 재련하기 위해서는 블레셋으로 가져가서 그것들을 처리하고 또한 구해오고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도끼가 아주 값진 것임에 틀림없음이 분명하지요. 그것을 빌려왔는데 이것을 물에 빠뜨렸다니 이 사람이 보통 이 난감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도무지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가 의지할 이는 그저 엘리사 선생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외쳐 불렀습니다. 그때에 엘리사가 그 제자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그를 도왔습니다. 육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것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넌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여기서 성경은 갑자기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 지칭합니다. 이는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엘리사의 인간적인 자발적인 마음이 아니라 또한 기적을 베푸는 것이 엘리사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엘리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엘리사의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여 부르짖을 때에 어디 어디 내게 보여라 라고 하면서 우리의 어려움을 들여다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도움을 구하는 요청에 외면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실제적이고 분명하신 도우심으로 우리를 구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도우신 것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이루어졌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문제로 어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그때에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입니다. 제자의 이 솔직한 외침이 그의 어려움에서 그를 구해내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아유, 좀 잘 잡았어야지, 빌려온 것이면 좀 더 조심했어야지, 이렇게 핀잔하시지 않으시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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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느냐 내게 보이라 하고 우리의 문제에 당장 개입하십니다. 아주 가벼운 무거운 도끼와는 비교할 수 없는 가벼운 나뭇가지를 던져서 그 무거운 도끼를 떠오르게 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주님께는 우리가 도끼처럼 무겁게 느끼는 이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가벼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가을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가정을 위해, 사업을 위해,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복음을 위해 고민하는 그 기도의 제목들을 안고 우리 함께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그 문제를 들여다보시고 주님의 뜻과 방법들로 해결하실 것입니다. 이어 장면은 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의 장면으로 바뀝니다. 아람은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이스라엘과 아주 앙숙인 그런 원수 국가였습니다. 그런 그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는데 이스라엘과 지형과 상황을 고려하여서 이곳에서 진을 치고 이렇게 공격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작전을 짜면 되겠다 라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는데 이 결과가 시원치가 않습니다. 마치 내부에 누군가 첩자가 있어서 자신들의 계획을 이스라엘에게 다 알려주어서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계획을 꿰뚫어 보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스파이는 없었지만 어떤 이가 분명히 이스라엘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조언을 하여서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왕을 습격하려고 또한 이 나라를 치려고 이곳 이곳에 매복하였습니다. 진을 쳤습니다. 그러니 왕은 이곳을 피하십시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니 번번이 작전이 실패하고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존재를 알리 없었던 아람 왕은 자신들의 신하들 가운데에서 누군가 첩자가 있다, 분명히 이스라엘과 내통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에 한 신복이 하나님의 사람의 존재를 기억하고 말합니다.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이 신복이 엘리사에 대해 언급합니다. 이 신복이 엘리사를 언제부터 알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저 자신의 정보통을 통하여서 엘리사라는 하나님의 사람이 지금 왕에게 보고하고 있더라라는 그 사실만 알았던 것인지, 아니면 혹시나 이 엘리사가 과거 나아만의 회복을 어, 시켜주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던지를 알고 그때부터 눈여겨서 보고 있었는데 마침 지금도 이렇게 역시나 엘리사의 일이었던지, 그래서 우리 그것을 엘리사의 일로 확신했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엘리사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그것을 왕에게 보고했는데 아람 왕이 그 보고를 새겨 듣습니다. 그리하여서 그 엘리사를 잡기 위해 군대를 보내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하여 일하시지만 그것들을 행하시는 것은, 그 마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능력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제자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기도 하시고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전쟁과 계략 앞에서 나라와 그 왕을 구하시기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기도 응답에는 차별이 없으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사소한 도끼를 구하는 것이든 아니면 커다란 나라를 구하는 것이든 주님께 의지하고 나오는 사람들의 기도에 주님은 귀 기울이십니다. 주님께서 들으십니다. 주님이 도우십니다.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더 풍성히 경험하시는 이 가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일화들을 보면서 엘리사를 통하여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내 문제의 현장에 일찍이 함께 하셨고, 그러므로 내가 부르짖을 때에 이미 그 문제를 아시고 그 문제에 개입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만하고 믿음 없음으로 그동안 주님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저희들을 만나 주시옵시고, 우리의 문제들이 주님 앞에 나아질 때에 주께서 해결하시고 용기 주시고 피할 방법들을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 가운데에 주님의 도우심을 풍성히 경험하는 이 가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드리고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